이 프로그램은 육십 년 발효명가 샘표 제공입니다.
천천히 제대로 담급니다. 육십 년 발효명가 샘표 간장.
안녕하세요. 샘표와 함께하는 임영숙의 오 분 요리입니다. 세계 최고의 건강 음식인 김치 시리즈를 만들어 보고 있는데요. 특히 오늘은 석박지, 궁중 석박지 아주 유명하죠. 집에서 맛있게 쉽게 담글 수 있는 김치 석박지와 거기에 잘 어울리는 돼지고기 편육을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오늘 석박지 쉽게 담그는 방법이요. 소금하고 물량을 따라서 석박지를 한번 절이셨다가 한번 물에 씻어서 이렇게 물기를 꼭 빼주세요. 자, 마찬가지로 먼저 이 김치의 소를 양념을 먼저 만들어서 딱 섞으면 아주 쉽게 만들 수 있죠. 이렇게 자, 고춧가루. 네, 특히 여름 김치에는 포인트가 풀이에요. 여러분들 여름 김치 항상 아우, 여름에는 김치를 암만 잘 담궈도 맛이 없어요 하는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요. 찹쌀풀이나 쌀 또는 밀가루로 풀을 써서 이렇게 하시면 요구르트 같이 단맛을 발효시키는 거를 도와주면서 더 빨리 김치를 맛있게 익게 하죠. 그러면서 군내도 안 나게 아주 깔끔한 맛을 내는 거예요. 그래서 자, 여기에 풀과 함께 그다음에 액젓, 고춧가루가 먼저 불게끔 액젓을 넣어주세요. 그다음에 갈은 사과하고 양파즙이죠. 이렇게 간 사과를 넣으시고 그다음에 양파, 자, 이렇게 해서 넣으시고요. 이렇게 자, 오늘은 사과 듬뿍 넣으시고, 자, 만큼 잘 어우러진 다음에 여기에 지금 잘 어우러진 다음에 거기에다가 지금 배추하고 무 절인 거죠. 푸른 야채는 조금 이렇게 한번 섞은 다음에 살짝 넣으시면 좋죠. 이렇게 해서 먼저 섞어주세요. 잘 섞어주시고요. 이렇게 해서 넣으시고 이제 푸른 야채 이렇게 넣은 다음에 살짝 한 번만 섞어주시면 되죠. 그래서 푸른 야채 넣으시고 이렇게 해서 자, 한번 이십사 시간 김치의 우리 포인트 발효는요. 적어도 잘 고루 섞여서 맛이 간이 잘 배우게 하는 것은 하루 동안 이십사 시간 밖에서 숙성을 시킨 다음에 냉장고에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김치가 가장 맛있는 기간 이십일 일, 그것은 음, 그러니까 얼기 직전 마이너스 오 도에서 그러니까 삼 주 동안 발효시키면 되는 거죠. 자, 이렇게 석박지 다 됐어요. 자, 지금 편육을 이렇게 미리 다 준비해서 삶아놨는데요. 돼지고기 편육을 삶으실 적의 포인트요. 된장이 포인트죠. 된장을 한 수저 넣으시고 그다음에 생강하고 양파는 껍질을 까지 말고요. 그 빨간 껍질을 씻어서 그대로 넣으시면 향이 더 맛있죠. 이렇게 해서 지금 마늘하고 넣고 지금 푹 끓여서 편육을 했는데요. 편육은 이렇게 다 물러서 푹 들어갈 정도로. 근데 고기를 삶는 그 온도, 그 텍스처죠. 우리 이렇게 씹히는 질감을 얘기를 할 적에 편육은, 돼지고기 편육은 한결같이 이렇게 다 잘 물러서 아주 푹 물러서 이렇게 금방 살이 푹 들어갈 정도로 삶아주세요. 그래서 아주 야들야들, 그죠? 김치하고 우리 그 제육 편육은 아주 천, 진짜 천생연분이에요. 그죠? 그래서 오늘 이렇게 됐고요. 편육을 이렇게 이렇게 해서 김치하고 같이 제육 편육 만들었는데요. 세계 최고의 건강 음식인 김치하고 석박지 또 제육 편육 같이 만들어 봤습니다.
음, 환상적인 궁합이에요. 짱이에요.